다 오늘 다 상체 까는 거야? 나도 깔래. 나도 깔래.
후원은 제 방송에 하세요.
개웃기노. 우리 맥이네? 결혼한 지 얼마나 되셨죠? 저기요.
제 방송은 오늘 약간 화질이 좀 구릴 수 있으니 다른 방송 가서 보세요.
귀가 안 들리나?
네?
<laughs>
나 옷 좀 바꿔 입어도 돼?
옷 바꿔.
벗어도 돼.
뭐라고?
어? 이쁜 걸로 입었네.
아니 뭐야, 다 오늘 다 상체 까는 거야? 나도 깔래. 나도 깔래.
<gasps> 아, 너무 야한 거 아니야?
어쩐지. 야하게 가리.
너네 이렇게 훌러덩 까다가 너네 애인 생겨. 조심해야 돼.
맞아, 너네 애인 생겨. 우리 소개팅 온 거 아니잖아.
아!
그래.
훌러덩 까면 안 돼.
그래, 난 그 없단 말이야.
개웃기네.
<laughs>
꽉!
그니까 완전 편하지 않냐? 이게 바로 사운드 채워주는 것임.
사운드 빵빵하다.
어?
예, 여러분 오늘 제가 원래 방송이 없는 날이라서 합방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됐는데 저 대신 옆에 있는 요 세 명의 아낙네들이 사운드
안 왔네.
안 하네.
채워줄 거예요. 예.
아니, 우리 눈나로 하기로 했잖아.
아, 옆에 누나들이 사운드 채워주실 거예요.
어, 눈나도.
나 웃음이 안 멈춰.
이게 제가 이게 여기 제 방제 보시면은 옆에 태그로 다른 친구들 방송 들어가실 수 있거든요.
어떡해?
근데 소리는 다 똑같이 나와요. 화면도 똑같고 그러니까 다른 방송 가서 소리 들으면서 보시고 후원은 제 방송에 하세요.
개웃기노. 각자 방에서 마이크 어떻게 잘 들리시나요?
나도 다 비슷.
니아 한번 말해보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아, 네. 마이크 줄여야겠다. <laughs>
나도.
꽉!
오늘 방송 진행하기 앞서서 이제 저희에 대한 짧게 자기소개 좀 진행해보려고 합니다. 니아 먼저 한번 해볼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오후 9시마다 방송하고 있는 노래하는 스트리머 김니아라고 합니다. 그리고 나이는 28살이고요.
확실해?
예, 만 28살.
나이.
확실해?
95년생이고요.
예. <laughs> 다음 스나 해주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아직 20대고요. 나이는 <laughs> 예, 저는 아직
아니, 여기 다 20대예요. 아니, 왜 자꾸.
아직.
20대라서 저는
아니, 제일 어린 것도 아닌데 왜 저러는 거야?
세카이 나이로 18살이거든요. 현실 순아님은 약간 30대처럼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20대니까 그렇게 알아두시고요. 저 <laughs> 여기서 제가 제일 얌전한 사람이라 좀 기빨리니까 좀 힘드네요. 다음 사람한테 넘길게요. 아, 힘들다.
왜 저런 컨셉을 잡는 거야 도대체?
도도한 척.
아니, 이해를 할 수 없네.
도도한 척 짱이다.
분명히 자기소개하라고 했는데 왜 컨셉질을 하고 계세요?
무슨 소리지 자꾸.
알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할게요.
아,
저는 이제 이 크루를 기획한 사람이고요. 나름 리다. 똑같이 좀 노래를 위주로 부르고 있는 꾸이링이라고 합니다. 저도 20대예요. 네, 29살. 그렇습니다. 자, 다음 뚜랑이.
저 미션이 10,000원 됐거든요. 소개하면서 사랑해까지 하겠습니다.
오케이.
네, 안녕하세요.
개웃기노.
쯔랑입니다. 사랑해. <laughs> 이게 뭐예요? 네, 저는
본인이 한다고 했다. 견뎌라.
견뎌라.
만 나이로 안 해도 20대인 뚜랑이라고 합니다.
아니, 우리 맥이네? <laughs> 허, 맞나? 우리는 다 유부녀고 그런 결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다룰 거지만 첫 방송에서만큼은 좀 더 우리 자신에 대해서 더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좀 더 포커스를 저희 개개인에 맞춰서 진행을 할 거예요. 간편하게 알아갈 내용은 결혼한 지 얼마나 되셨죠? 저기요.
갑자기 물어보면
나 제대로
내 결혼 기념일을 저번에 그거 외웠거든?
그래. 그래.
8월 30일이야.
연도를 기억 안 했구나.
<laughs>
몇 년 차시냐고요, 날짜.
야, 너 20년도에 결혼했고요.
아, 그래?
야!
그러면 진짜
아니 이걸 다른 사람이 말해주는 게 맞아?
<laughs>
4년차.
아이, 3년 차라고 멍청아!
3년차야? 아, 3년차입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으로 스나님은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됐는지 또 말씀해 보셔야죠.
아 저희는 예식을 아직 안 했어요. 12월에 이제 예식을 할 예정이고요.
예비 신부, 예비 신부.
그쵸. 근데 혼인신고를 해서 이제 법적 유부녀입니다.
그리고 다음은 뚜랑이님, 결혼한 지는 얼마나 되셨죠?
결혼한 지는 지금 3년 차입니다.
다 어떻게 기억하지?
예? 못하는 게 이상한 거예요.
얼마 안 된 걸 기억.
꽉! 내가 여러 번 찼는데 약간 10번 찍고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이런 느낌으로 계속 고백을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내가 최후의 보루로 거절 멘트 중에 가장 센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제 아, 나는 결혼 아니면은 안 사귈 거예요 이렇게 했더니 그래 그럼 하자 가족 이래서 이제 이게 아닌데 이러고 이제 그러다 사귀었지.
<laughs> 본인이 그래도 내뱉은 말 지키고 <laughs> 그런 느낌이네요.
지켰지 지켰지.
아.
그래서 나의 결혼의 모토는 결혼은 의리다.
그래서 스나는요?
저희는 뭐 일찍 한 게 아니라서 예 아직 결혼 안 했는데요?
예?
저 아직
그러니까 그 결혼 마음을 언제 먹었냐고요, 이 사람아.
결혼식도 안 했는데요?
아니, 그러니까 결혼하기로 했잖아요.
저 아직 식도 안 올려서 저는 여기 선배님들처럼 그렇게 막 <laughs> 아,
넘어갑시다. 다음, 다음, 다음.
저희 질문 하나 더 꽉!
알았어. 아예.
원래 그 에버랜드나 롯데월드 가는 그런 약속이 있었는데 거기서 고백하려고 했나 봐. 근데 이제 어떻게 하다 그게 취소가 됐어. 그 약속이.
어.
그래서 못한 거야, 이제. 그 계획대로 못한 거지. 그런 얘기 하다가 그냥 갑자기 이제 꽃 주면서 하더라고.
아 저는 아까도 말했듯이 그래서 한 번 찼거든요?
네.
근데 한 번 더 고백할 때 됐는데 왜 안 하지? 이제
왜 본인이 할 생각 안 하시고요?
아, 네, 한 번 찼다고 이제 또 나를 좀 약간 이제 좀 골려 먹는 건가? 이러면서 이제는 약간 킹 받는 거야, 나중에는.
응.
그래서 발음 테스트 다시 할 생각 없냐고.
살짝, 살짝 이렇게 했네요.
틀려도 그냥 성공한 걸로 해주겠다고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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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거는 스나가 고백한 거다.
이건
<laughs> 말했잖아. 뚜랑이도 가볍게 말해주세요, 그러면.
저는 둘이 술 한 잔을 했는데 어쩌다가 나 다른 사람들한테 절대 말하지 않는 나만의 입맛이 있었는데 난 간장을 더 좋아하고 그리고 떡볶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뚜남이가 갑자기 나는 떡볶이를 별로 안 좋아한다.
오.
유레카! 살짝 이런 생각 들면서 갑자기 이 사람 계속 이 정도면 우리가 운명인 것 같다.
유레카.
너도 같은 생각이냐? 뭐 이런 식으로 자꾸 말을 해서 나도 같은 생각이야 해서 사이에
결혼의 입맛이 중요했던 거 아니에요?
당연하지.
<laughs> 돌아오는 거네?
지금 뚜랑아 너 개소리라고 생각하지?
그치, 그치.
맞아. <laughs> 이 얘기를 왜
나도.
<laughs> 낙하산은 어떻게
하고? 얘기 멈춰!
그지?
돼야 돼요?
낙하산은 어디 있지?
안 펴지면
산소호흡기는 어디를 눌러야 나오는 거지?
아, 제 남편은요, 요리를 잘하고요. 커요.